안녕하세요. 보카이의 대낮게나 이야기. 오늘 이 시간에는 파크골프 홀 구성과 홀별 깃발 색깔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한 개 코스의 홀 구성 및 제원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홀의 종류는 파3, 파4, 파5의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파3가 4개 홀이고 파4가 4개 홀, 파5가 1개 홀로 총 9개 홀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준타수는 33타입니다. 각 홀별 길이는 파3가 40m에서 60m, 파4가 60m에서 100m, 파5가 100m에서 150m입니다. 한 개 코스 즉 9개 홀이 500m에서 790m, 2개 코스 18개 홀이 1000m에서 1580m입니다. 한 개 코스의 크기는 8250제곱미터, 약 2500평 이상입니다. 여기서 참고로 골프의 홀 구성을 보면 파3가 2개 홀, 파4가 5개 홀, 파5의 홀, 그래서 기준 타수는 36타로 파크골프와는 약간 다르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코스별 깃발 색깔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A코스는 적색 깃발이고 B코스는 청색, C코스는 황색, D코스는 흰색 깃발로 되어 있습니다. 각 코스는 9개 홀이며 A, B, C, D 코스는 총 36개 홀입니다. 만약에 36홀 이상인 E, F, G, H 코스인 경우는 깃발 색깔은 적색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 오늘은 파크골프 홀 구성 및 홀별 깃발 색깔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.